네, 오늘 10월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연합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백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장병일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길선 어린이의 백혈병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예레미야 44장에서 그 사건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의 경고를 무시하고 요하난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모든 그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모든 유대인들을 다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애굽으로 내려온 그들에게 예레미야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애굽 땅에 와서 살기로 고집하면 다 멸망을 당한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때 이 말을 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이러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듣지 않을 거다. 어제 말씀에 함께 나누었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가 전하는 그 말을 우리는 절대 듣지 않을 거다. 그리고 우리는 예루살렘에서 했던 일을 여기서도 할 거다. 그것은 하늘의 여왕을 섬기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늘의 여왕을 섬겼을 때 그때 우리에게 먹을 것이 풍부했었고 복을 받았었고 재난이 우리에게 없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을 섬겨보니 별 볼일 없더라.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오늘 20절부터 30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정말 이방신을 섬겼을 때 그들이 먹을 것이 풍족했고 재난이 없었고 그리고 복을 받았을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그들에게 분명하게 대답을 하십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현재 이 고난을 왜 당하는지를 그들에게 설명해 줍니다. 이런 것이 되는 거죠. 정말 하늘의 여왕을 그렇게 섬기는 것이 복이 되었다면, 그러면 하늘의 여왕이 너희가 그렇게 섬겼었는데 그러면 계속 그 복이 임해야 되는데 그 복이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현재 이 고난이 왜 왔는지를 설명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백성이 앞으로 당할 그 고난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20절을 보시면요. 예레미야가 남녀 모든 무리 곧 이 말로 대답하는 모든 백성에게 일러 이르되, 그들이 대답하기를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랬더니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너희 선조와 너희 왕들과 고관들과 유다 땅 백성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향한 이 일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셨고 그의 마음에 떠오른 것이 아닌가. 너희가 이방의 신, 이방 신, 그러니까 하늘의 여왕을 섬긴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고. 그리고 그 기억하셨고 그 기억하신 하나님의 그 너희의 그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기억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자, 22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증한 행위를 더 참을 수 없으셨으므로 너희 앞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며 놀램과 저주거리가 되어 주민이 없게 되었나니. 하나님께서 참고 참으시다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너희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참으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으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먹을 것이 있었고 재난이 없었던 거지, 그들이 이방신을 섬겨서 그 이방신이 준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방신이 있습니까? 이방신 없습니다. 신이 어디 있습니까? 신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비록 이방신을 섬기지만 하나님께서 참고 계시기 때문에 고난이 그에게 임하지 않은 거지. 고난이 임하지 않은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셨다. 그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말씀 보십시오. 23절에 보시면요. 너희가 분향하여 하나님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과 법규와 모든 증거대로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났느니라. 이방신을 섬기면 그 어떤 때가 맞을 때가 있습니다. 뭐 이방의 그 하늘의 여왕을 섬겼더니 그때 우리 참 좋았다. 이게 실제로 그 신이 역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인내하시고 기다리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런 게 임한 거죠. 신이 그런 것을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럴 때가 있습니다. 뭔가를 했는데 뭐가 아구가 딱딱 맞아가지고 굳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갔는데 뭐가 잘 풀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그거 계속 쫓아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쫓아간다는 것은 그것은 우리에게 좋은 미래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황당한 대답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있는 교훈, 너희가 지금 여기 왜 와 있느냐? 지금 이런 일을 왜 당했느냐? 왜 예루살렘이 망하고 유다 땅이 그렇게 황폐하게 되었는지를 기억해봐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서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그 선조와 과거의 죄 때문에 현재의 이 고난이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요. 그러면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보십시오. 24절에 보시면요. 예레미야가 다시 모든 백성과 모든 여인에게 말하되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지금 그렇게 불순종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몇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의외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25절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와 너희 아내들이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이루려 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소원한 대로 반드시 이행하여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전제를 드리라 하였은즉. 금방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한 그거죠. 우리는 하나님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하늘의 여왕만 섬길 거다. 그렇게 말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소원한 대로 너희 소원을 성취하며 너희 소원을 이행하라 하시느니라. 그래, 너희가 이 하늘의 여왕을 섬기고 싶으냐? 그러면 그렇게 해라. 정말 그렇게 해라. 너희가 소원한 대로 반드시 그렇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 것인지를 말씀하십니다. 자, 26절 보시면요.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나의 큰 이름으로 맹세하였은즉 애굽 온 땅에 사는 유다 사람들의 입에서 다시는 내 이름을 부르며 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자가 없으리라. 너희가 하늘의 여왕을 섬기기로 소원했느냐? 그러면 그렇게 하라. 그러시면서 그 다음 말씀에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이 애굽 땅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도 없겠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자도 없겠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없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유대인들이 완벽하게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으로 개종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말이 아니라 다 멸절당할 거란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말씀 보십시오. 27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가 깨어 있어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깨어서 나는 잠을 자지도 않고 나는 졸지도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재난을 내릴 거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지 않을 거다. 그 결과를 보십시오. 애굽 땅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에 망하여 멸절되리라. 앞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소원한 대로 행하라. 하늘의 여왕을 섬겨라. 그러면 이 애굽 땅에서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자도 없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을 멸절시키기 때문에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내가 다 죽일 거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결정을 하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 지금 이 잘못된 결정을 하니까 이 결정하지 말라는 말이죠. 지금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를 결정하면 그 결정을 하지 못할 것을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잘못된 결정을 할 때 그 잘못된 결정 한 번으로 끝내시는 게 아니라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 너희가 만약 회개만 하면 바벨론이 오지 않게 해주겠다. 이렇게 처음에 말씀하시죠. 우리 예레미야서를 봤지 않습니까? 오지 않게 해주겠다. 성읍까지 바벨론이 왔습니다. 그때 너희가 내 말대로 항복하면 그러면 이 성읍과 이 성집과 이 모든 것들이 불타지 않게 하겠고 너희가 포로로 잡혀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 황폐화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여기 있어라. 여기만 있으면 70년 후에 동족이 돌아오고 다시 내가 살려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애굽으로 내려온 다음에 이 백성들이 말하기를 우리는 이제 하나님 섬기지 않는다. 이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하늘의 여왕을 섬기겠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너희가 섬겨서 다 죽임을 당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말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내 말을 듣고 다시 올라가라. 다시 살 길을 열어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자, 보세요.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8절에 보시면요. 그런즉 칼을 피한 소수의 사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유다 땅으로 돌아오리니, 소수의 사람들, 그 소수의 사람들만 다시 애굽 땅에서 나와서 유다로 돌려보내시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돌려보내시는 이유가 뭐냐 하면 보십시오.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사는 유다 모든 남아있는 자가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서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하나님께서 이걸 하고 싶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을 거야. 우리는 이방신을 섬겨서 우리는 애굽 사람들처럼 그렇게 잘 살 거야, 여기서. 이렇게 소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복도 내리지 않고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서 너희를 다 멸절할 거다. 지금 두 말이 있는 겁니다. 두 말이 있는데 두 가지 중 말 중에 누가 진리인지를 내가 애굽에서 살아남은 조금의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내 말을 확인시킬 거다. 하나님께서 지금 뭘 말씀하고 싶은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장을 놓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겁니다. 사람이 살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사람이 살 길은 환경 보고 쫓아가는 거 아닙니다. 내가 뭔가 했더니 뭔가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그걸 내가 하고 살겠다. 그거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에베레스트나 이런데 또 그런 산에 이렇게 큰 높은 산에 이렇게 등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조난을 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많이 죽어요, 사람들이. 갔다가 세계 최고봉 몇 개를 등반했던 사람이 조난당해서 죽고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 이제 그 산에 올라가기 전에 이제 그걸 촬영을 쫙 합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등반하는 코스를 쭉 이렇게 촬영해서 이제 그걸 텔레비에서 보여주고 하는데, 거기 보면 뭐가 나오냐 하면 이 사람들이 그 에베레스트의 산에 신이 있다고 믿어요. 그러면 거기 네팔 사람들이 그 신을 믿으니까 산에 올라가기 전에 반드시 그 산신에게 이렇게 그 절을 하고 제사를 드리고 하는 그 장면을 찍어요. 근데 말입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제가 늘 확인하는 건데 이 사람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 에베레스트 산의 산신이 허락해 주지 않으면 산에 못 간다는 거예요. 허락해 주지 않으면 못 돌아온다고 진짜 진심으로 말을 해요, 이 사람들이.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산을 타는 사람들이고 산에 있어서 전문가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산을 등반을 계속하면서 이 사람들이 스스로 느끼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이 산신이 자기들한테 허락을 해주지 않으면 그러면 살아서 돌아올 수도 없고 그리고 그 산을 정복할 수도 없다는 것을 진심으로 알기 때문에 그 산을 위해서 정복을 위해서 출발할 때 반드시 제사를 드리고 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저 사람들이 저걸 그냥 요식 행위로 하는 게 아니라 셀파들이나 아니면 그 네팔 사람들이 하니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하더라고요. 진심으로. 근데 제가 좀 안타까운 게 있는 거예요. 그 안타까운 게 그 말이죠. 거기에 신이 있습니까? 산에 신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이 신이죠. 지금 이 상황하고 비슷합니다. 이 상황하고. 거기에 이렇게 늘 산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신이 있고 이 신에게 잘 보여야 무사히 돌아올 수 있고 산을 정복할 수도 있다. 지금 이 애굽의 사람들이 하늘의 여왕을 잘 섬겨야 우리처럼 이렇게 잘 살 수 있다. 그러니 하나님을 섬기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버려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애굽 사람들처럼 그렇게 잘 살고 싶으니까 우리는 하나님 버리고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말이 맞는지 내 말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방신을 섬겨서 잘 살겠다고 다짐하는 그들에게 너희가 반드시 그렇게 해라. 너희가 서원한 대로 그렇게 해라. 내가 너희를 다 죽이겠다. 그리고 누구 말이 맞는지를 확인해 보자. 하나님께서 이게 그 백성들을 죽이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잘 살 수 있고 하나님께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위한 마음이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겠다는 마음 아니거든요. 돌아오라는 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신 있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한 말씀을 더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내가 표징으로 내가 보여줄게. 그러면서요. 자, 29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를 벌할 표징이 이것이라. 내가 여기서 너희 다 죽일 거야. 앞으로. 여기서 애굽의 신을 섬기며 살겠다고 서원한 너희들, 내가 너희들 다 죽일 거야. 근데 내가 그렇게 하는 표징이 있어. 그 표징이 뭔지 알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시드기야를 죽인 것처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내가 이 땅으로 불러서 이 땅에 바로를 내가 죽일 거야.
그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바로가 죽는 것을 보면 바벨론에 의해서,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와서 바로 애굽의 왕이 죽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는 걸 알고 돌아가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곳에서 너에게 벌할 표징이 이것이라. 내가 너희에게 재난을 내리리라. 한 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것으로 알게 하리라. 보라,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을 그의 원수 곧 그의 생명을 찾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 같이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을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왕 내가 죽이겠다. 이게 내 증표다. 이거 보면 앞으로 너희가 이곳에서 다 죽게 될 것을 기억하고 돌아가라, 돌아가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에게 복을 줄 수 있는 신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십니다. 유일한 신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내가 살아갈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붙잡고 사십시오. 오늘 하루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내가 뭐 이거 해보니까 잘 되더라. 내가 이런 걸 했더니 뭐가 잘 되더라. 그런 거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언제나 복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만 하시면 복을 주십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생각 가지시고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하나님이 참된 신인 것을 고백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순종하시며 하루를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고 다른 것에 마음에 두을 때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영원한 진리는 하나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주의 백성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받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